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 오늘은 8월 15일 광복절이라서 쉬는 날이거든요. 저희 산은 이제 능이가 나기에는 보니까 해발이 낮아서 아닌 것 같고요. 이제 능이가 나는 산주분께서 맛보라고 주셔서 능이버섯 한 3송이 정도는 맛을 봤어요. 역시 자연산은 맛있더라고요. 버섯 자체가 맛있지. 귀한 거니까 더 맛있고요. 저희는 임업 경영체에 등록이 되어 있어요. 그 산을 갖고 계시는 분, 산주분들은 다 아실 건데, 임업 경영체에 등록을 해서 또 산에서 임산물을 키우면 그 임산물 키우는 그만큼 국가에서 이제 직불금을 줘요. 농업인들 그 직불금 주는 거 아시죠? 그것처럼 임업인들도 직불금을 줍니다. 아마 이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산에 다니시는 분들. 그러니까 최소한 그 농산물, 그러니까 임업으로 여러분이 여기서 소득작물이 이제 발생하고 여러분이 이제 가꾸시고 이러면 직불금 나오는 게 아마 이제 여러분이 여기 1년 동안 다니는 기름값 정도는 아마 될 겁니다. 그 정도만 돼도 여러분 뭐 이렇게 손해 나는 장사는 아닐 것 같아요. 임산물 또 캐서 팔면은 또 그것도 괜찮으니까요. 작년에 이쪽에 막 부엽도 끌어내느라고 진짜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제가 여기서 영상을 또 촬영했었는데요. 그때도 이게 좀 건조했어요. 건조하고 그 뒤로 비가 안 왔어요. 그래서 이제 버섯이 독버섯이든 무슨 버섯이든 아무것도 이제 안 보이고 오히려 이제 이렇게 말라 비틀어진 거, 이제 이런 게 보이죠. 그래도 찾아보겠습니다. 버섯 산행은 역시 비 온 다음에 와야 되는가 봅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제 목소리가 좋아서 집중이 잘 된다고 하신 초록보물TV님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제가 <laughs> 자신 있게 말을 더 하게 되었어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짜잔, 이만큼 컸습니다. 가의 테두리에 여기 노란색이 좀 더 줄었고요. 예전에 제가 이렇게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뽑혔던 거, 얘는 지금 못 사는 것 같아요, 느낌이.
위아래를 구분을 못해서 그런 것도 있고, 뽑히면은 그렇다네요. 한번 뽑히면. 근데 혹시 모르니까 놔둬 보겠습니다. 이 친구는 이렇게 조그만 상태로 그냥 커버리네요. 얘는 많이 안 클 것 같아요. 이 친구는 많이 클 것 같고요. 여기 와서 나 좀 카메라 좀 잡아줘요. 뭔지. 그래서 위치를 이제 표기해 두려고 끈을 갖고 왔어요. 노란색이라 잘 보이겠지요? 잘 보이지요? 노란 끈 밑에 영지. 여러분, 노루궁뎅이 버섯으로 어디 갔노? 노루궁뎅이 버섯으로 추정이 되는 하얀 버섯입니다. 있는 위치가 비를 맞지는 않겠고요. 좀 커보면은 노루궁뎅이인지 아닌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친구는 다음 주에도 와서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산에 여러분이 이제 조심하셔야 될 게 다니면 여기 지금 벌집이 바닥에 있거든요. 이거 모르고 밟고 가시면은 또 혹시나 땅벌집이면 따라올 수가 있겠죠. 이런 거 잘 보고 다니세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건조한 관계로 버섯 보는 거는 힘들고요. 도라지 보실게요. 산도라지 발견했습니다. 자, 요거는 우리가 심은 그 뿌리, 그 뭐지? 씨 뿌린 거 아니에요. 요거 씨 뿌린 거 아니에요. 요거 하고 옆에 여기도 하나 있어요. 두 개가 나란히 있는 걸로 봐서는 요 위나 요 근처 어디에 이 씨를 뿌린 도라지가 또 있을 수 있겠습니다. 너무 작죠, 여러분? 산도라지가 이렇게 작을 줄 몰랐죠? <laughs> 작아요, 엄청. 뿌리도 엄청 작겠죠, 그러면. 지금 뽑으면 안 되고요. 좀 더 놔둬야죠.
그러면 요 밑에 요 근처 다 있어.
요 지금 두 개가 여기서 이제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발견을 했잖아요. 그럼 요 근처에 또 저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다는 얘기인데, 제가 밑에서 또 하나 봤어요. 아이고, 나무가 많아서 제가 가지 못하겠는데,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도라지. 조금 전에 거보다 좀 더 실하죠?
이렇게 거의 몰려있는 이유는 이제 도라지 한 군데에서 꽃이 피고 씨가 이제 떨어지면 근처에 쭉 퍼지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 찾으면 그 주변에 또 있다 생각하고 찾아보시면 돼요. 어렵사리 도라지를 또 발견했습니다. 이야, <laughs> 진짜 가늡니다, 여러분. 여기 줄기 제 손가락으로 보세요. 자, 여기 이쪽에 이제 뿌리가 여기 있는 거죠. 이렇게 큰데 얘네들은. 오이, 크다. 도라지 두 개네. 두 개. 싹대가 밑에 두 개가 있네. 도라지 두 개 또 발견했습니다. 아이고야, 나 놀래라. 이거 도라지인 줄 알았는데 도라지 아닙니다. 닮았죠? <laughs> 이 도라지 못 찾는 분들은 진짜 못 찾아요. 닮은 거 보고 도라지다 그러고 막 그러세요. 고사리가 이만큼 컸어요.
중국에서,
응? 응?
중국에서
중국? 중국에서 왜요?
50대 남자가
50대 남자가 산에서
산에서 큰 걸 볼일을 봤는데
큰 볼일을 봤는데
종이가 없어가지고 나뭇잎 가지고 닦았대야.
종이가 없어서 나뭇잎을 가지고 닦았디야? 그랬는데
근데 나뭇잎에 찐대기가 붙어 있는 거야.
헉, 나뭇잎에 아이고야 찐득이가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똥꼬에 찐대기가 달라붙었어.
아이고, 찐득이가 터진 게 아니고 달라붙었어.
똥꼬에 집을 짓고 사는 거야. 거기다가
에헤이.
맨날 하도 아프고 그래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찐대기가 거기서 자리 잡고 사는 거야.
아이고야, 사람 몸에 집 짓고 살 수 있구나.
아프고 염증이 나고 이러니까 가봤겠지.
아이고야, 진짜 위험한 행동을 했네, 그 사람.
그러니까 산에서 볼일 보더라도 이파리 없는 데서 볼일 봐야지.
그렇군요. 구독자 여러분 들으셨죠? 산에 올라오기 전에는 미리 화장실 다녀오시고요. 정 급해서 볼일을 보게 되었다 했을 때 주변에 풀이 없는 곳 찾아서 땅을 우선 또 파셔야 돼요. 땅을 파고 볼일을 보고 뭐 휴지야 늘 들고 다니시겠죠. 그리고는 이제 그 땅을 이제 다시 덮으셔야 됩니다. 그게 안전하게 산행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